네, 안녕하세요. 무전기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 로저음 설정 방법 영상입니다. 로저음은 송신을 마칠 때마다 무전기가 고유 신호음을 전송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로저 또는 오버와 같이 말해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마쳤음을 알리는 것과 비슷합니다. 그럼 로저음 설정 방법을 알아볼까요? 먼저 무전기를 켜주시고 로저음 아이콘 종 모양이 나타날 때까지 메뉴 버튼을 눌러줍니다. 이렇게 종 모양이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화면이 깜빡이는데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나 플러스 버튼으로 키거나 끌 수 있습니다. 그 후에 PTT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완료해 주시면 로저음 설정이 완료됩니다. 네, 지금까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 로저음 설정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